하나님의 음성은 조용히 들려옵니다. 지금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에 귀 기울여 보세요. 여러분, 영적 전쟁은 거대한 전쟁터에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우리의 일상, 작은 습관 속에서도 벌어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사탄이 가장 좋아하는 크리스천의 습관이 무엇인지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사탄은 우리가 큰 죄를 짓기를 기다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일상 속 작은 틈을 파고들어 서서히 우리를 무너뜨립니다. 그중 가장 위험한 습관은 바로 영적 무관심입니다. 신앙생활은 하지만 말씀 묵상과 기도는 소홀히 하고 그저 형식적으로만 주일 예배를 드리는 습관 말입니다. 사탄은 이런 태도를 가장 좋아합니다. 왜냐하면 스스로 괜찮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상 영적으로 무방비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습관은 원망과 불평을 입에 달고 사는 것입니다. 작은 일에도 불평하고 어려움이 닥치면 곧바로 하나님을 원망하는 태도는 사탄의 전략에 정확히 맞아떨어집니다. 성경은 범사에 감사하라 데살로그전서 오 장 십팔 절에 말씀하시지만 감사 대신 원망을 선택할 때 우리의 영혼은 어둠 속에 들어가게 됩니다. 사탄은 그 틈을 결코 놓치지 않습니다. 세 번째 습관은 용서를 미루는 것입니다. 작은 상처라도 마음속에 오래 묶어두면 미움과 쓴 뿌리가 자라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칠 절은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고 했습니다. 용서를 미루는 순간 그 틈은 곧 마귀의 놀이터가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습관은 세상 방식으로 생각하고 판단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세상의 가치관을 먼저 적용하는 습관은 사탄이 가장 기뻐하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말씀보다 세상을 좇을 때 이미 마음이 하나님보다 멀어졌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작은 습관이 영적 전쟁의 승부를 결정합니다. 사탄이 좋아하는 습관을 끊어내고 말씀과 기도, 감사와 용서, 하나님 중심의 사고로 삶을 채워가시길 바랍니다. 작은 습관이 모여 큰 승리를 이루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서 회복과 깨달음이 시작되기를 축복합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함께 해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당신과 함께 말씀 여정을 걸어가겠습니다. 말씀의 오아시스였습니다.